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에 있는 옥천중앙농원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유실수와 묘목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데요. 소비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묘목 선택법부터 인기 품종, 그리고 관리 방법까지 옥천중앙농원 대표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하시.
안녕하세요. 네, 중앙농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봄이 또 이렇게 다시금 옴에 따라서 또 이제 나무 시장이 또 활기를 찾고 있는데요.
네. 네.
아, 오늘 기준으로 이월 이십일일 날씨는 좀 춥습니다. 그렇죠?
음.
예, 다음 주에 날이 풀리면은 이제 를 올해도 준비를 많이 해놨고요. 보이다시피 이렇게 비닐에 감싸져 있는 이렇게 분묘, 이렇게 분이 달려 있어요.
네네.
이런 것들은 이제 결실주라고 해가지고 바로 가져가셔가지고 어, 바로 결실을 볼 수 있는, 예, 그런 과실수 또는 뭐 이제, 어, 꽃 볼 수 있는 그런 꽃나무들 종류로 준비를 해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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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가시면서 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요건 캠벨이네.
네, 캠벨도 있고 뭐 거봉, 네, 샤인머스켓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감나무거든요. 감나무.
네.
예, 대봉감 아시죠?
대봉감이네요.
예, 홍시감 많이 사용하는 감이고, 네, 이렇게 결실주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져가셔가지고 바로, 어, 수확이 가능한 그런, 어, 제품입니다.
네. 네네. 음. 음. 요거 몇 년생이에요?
지금 요 정도는 지금 삼 년생에서 이제 올 햇수로는 사 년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 작년보다 엄청 크네요.
예, 예.
예.
이런 거는 이제 가져가셔서 바로 수확 볼 수 있는 그런 감나무고요.
네네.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대추나무?
네네.
사과 대추나무인가요?
네, 요건 지금 사과대추입니다. 네.
음. 사과 대추.
예, 식감이 굉장히 아삭하고, 요 생긴 게 사과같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이제 사과대추인 거예요.
네. 음.
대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요거는 한 이, 삼 년생 같은데요.
접목 일 년입니다.
아, 접목 일 년.
예, 그러니까 작년에 접목한 거죠. 봄에
음,
가격, 가격
접목해서.
음, 음.
이런 거 물어봐도 되죠?
아이, 그럼요.
음.
지금 이거는 이제 특묘 기준이라서 올해 지금 칠천 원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해요?
예.
아까 대봉감 그거는요.
대봉 가면 육천 원, 아, 저거 지금 결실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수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네. 결시죠. 예.
음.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그 정도 사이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오만 원 정도. 네. 가격이 중요하지.
음, 네네,
네네네.
그죠?
네, 네.
네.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묘목도 유목도 많이 찾으시지만 바로 결실될 수 있는 나무를 많이 찾다 보니까 예, 이렇게 보이다시피 이렇게 한 삼, 사 년 또는 오 년 이렇게 키운 나무들을 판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음.
여기 보면, 어, 태추단감이라고 해서,
이거는
음.
예, 단감류도 있고 뭐 대봉감, 뭐 둥시감, 뭐 이렇게 결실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음. 음.
단감이 태추 단감이에요?
태추입니다.
태추 단감
태추라고 써있네.
네네.
그러면 저게
맛이 어떤 거예요?
어, 일반 단감보다는 식감이 이제 일단 특징적으로 다른데
음.
음.
배처럼 아삭하다고 하는 그런 네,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 식감이 굉장히 좋고 열매도 큽니다.
음.
대과종에 속하기 때문에 열매도 굉장히 커요.
음.
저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가격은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에서 뭐 오만 원대 그렇게 포진되고 있습니다. 네.
음.
저쪽에 뭐,
짝하고 골진 단감 있죠?
아,
네네네.
예, 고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여기에 이제 감은 작아도 취에는 강하기 때문에 예, 중부권에서는 많이 찾으시고 남부지방은 아무래도 이것보다는 태추 단감 많이 식재를
음.
아, 그러면
하십니다.
나, 네네.
평택은 이쪽이 낫겠네요?
어떤가요?
납작한 게, 이거 무슨 단감이야?
차량 단감.
중부집,
음, 음.
차량 단감이, 그죠?
네, 예.
태추도 괜찮아요, 평택에서?
평택에서는 태추는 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음,
아,
예, 지역 특성상
음, 음, 음. 음.
네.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예.
네.
또 어느 과일보다도 사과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네네네.
또 가격도 비싸기도 한데 그래도 지금 한 몇 년 새 가장 많이 식재되고 있는 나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사과가. 네. 네네.
예, 그래서
그럼 이거는 북, 그 평택도 괜찮은가요?
사과 괜찮습니다.
어,
예, 사과 이제 많이 올라가서 강원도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예.
음. 이건 얼마예요?
작, 음, 작년에 저 영상 찍은 거 그거 보시고 뭐 후보락스?
네. 아, 후브락스는 제가 알기로는 그, 어, 한 농원에서 특허 내서 출하하는 품목이기 때문에 예, 여기는 저희는 판매하지 않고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아, 여긴 없는 거네요. 어. 어, 그 얘기 많이 물어보시고 그다음에 날씨가 추운 강원도 예, 그 식재할 수 있는 사과나무가 뭐가 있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던데.
네. 네. 일반적으로 후지 계열, 후지 계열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후지 계열.
예, 후지
음.
가격은 어떻게 돼요?
계열 뭐 가격은 이제 묘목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 원 정도의 이제 접목 일 년생 가장 좋은 묘목이 만 이천 원이고요.
네네.
이렇게 흙이 달려있는 이제 나무들은 보통 뭐 삼만 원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대 포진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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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바로, 바로 딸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바로는 못 답니다. 왜냐면 이렇게 분을 뜨다 보면은 우리가 뿌리를 다 이렇게 삽으로 다
네, 네.
네, 네, 네,
끊어내요.
음,
네.
그러면 올해나마 뿌리 활착하고 이렇게 성장하는데 힘을 많이 쓸 거고, 결실을 보려면 일단은 이제 가져가서 어, 한 해 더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예.
음.
분이 떠 있다고 해서 바로 달리는 게 아닙니다.
네네.
이거는 무슨 종류예요, 그러면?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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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부사가 맛있어요.
네. 이쪽은 이제 아까 결실주를 보셨는데 여기는 이제 어린 유목들,
묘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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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애기 묘목들 이제 있는 데고요. 예, 요것도 이제 아까 보셨던 사과나무 그거랑 같은 품종이에요.
네, 후지. 부, 음,
음,
그래서 사과나무 묘목 팔고 있고,
음. 부사. 음.
그 묘목은 얼마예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 이천 원에 예, 판매되고
만 이천 원.
음, 음, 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호두나무도 있고요.
음, 호두나무.
아, 호두. 그럼 재래종인가요? 호두?
재래종 호두입니다. 요거는.
음,
음,
예, 재래종 호두 이제 상촌 호두라는 건데요.
음, 음.
예.
네네.
요거는 이제 결실되기까지가 한 칠 년 정도 걸려요.
아,
아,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아,
아.
네, 수세도 엄청 세서 나무가 커지고, 예,
아, 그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음.
가격은 뭐 한 삼천 원에서 한 칠천 원까지 포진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저 위에 중부지방도 호두를 좀 많이 심는다면서요, 지금.
중부지방 시재 가능해요. 예, 이거는 이제
음,
많이.
전국 시재가 가능하고 추에 강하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한 점, 그리고 열매 결실이 좀 늦어지지만 맛은 좋습니다.
음. 음, 음.
고소한 맛이 굉장히 강한 품종이라서 상촌호두 많이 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그 소득 작물도 괜찮나 보죠.
소득작물은 요즘은 이제 우수한 품종들이 아무래도 지금은 좀 많이 나와서 예, 농사 지시는 분들은 상촌호두는 잘 안 심으시죠,
호두가. 네.
음, 음, 음,
일반적으로. 예.
어떤 거 심어요? 그
음, 음,
뭐
여기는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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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성호두라든지 아니면 접목호두를 심으셔가지고 결실을 빨리 볼 수 있는 품종들로 많이 심으시고 계십니다.
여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예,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음.
요거는 거봉이고, 그죠?
예, 호두.
네.
오늘은 옥천중앙농원 대표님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소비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유실수와 묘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직접 키운 과일을 수확하는 기쁨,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대표님께서 알려주신 유익한 정보 꼭 기억하시고 좋은 묘목 선택해서 건강한 나무를 키워보세요. 감사합니다.